오늘도 자동차 소모품 교환 주기 제2탄을 준비했습니다. 1탄을 못 보신 분들 아래 플레이 버튼이 있습니다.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1탄을 먼저 보고 오세요.
타이어,
타이어 같은 경우는 후륜이든 사륜이든 전륜이든 간에 무조건 앞 타이어가 제일 빨리 달립니다. 핸들을 좌우로 틀다 보면 당연히 마찰이 더 많이 생기니까 앞 타이어가 더 빨리 달리는데, 교환 주기는 보통 운전자의 습관 따라 다르지만은 4만에서 5만 킬로마다 한 번씩, 뒷 타이어 같은 경우는 7만에서 8만 킬로마다 한 번씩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.
브레이크 패드,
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휘발유, LPG, 디젤 차량 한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3, 4만 킬로마다 한 번씩, 앞에는 그렇고요. 뒤에는 6, 7만 킬로마다 한 번씩 교체하시면 되는데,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오래 탑니다. 회생제동 때문에 알아서 차가 브레이크를 밟아주기 때문에 5, 6만 또는 그 이상도 쓸 수가 있습니다.
디퍼런셜 오일,
뒷대오라고 하잖아요. 7, 8만 킬로마다 한 번씩 교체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에 플러스 TC 오일이라고 있습니다. 트랜스퍼 케이스라고 하는데 변속기에서 전달된 동력을 뒷타이어로 밀어주는 역할을 보시면 되는데, 보통 TC 오일이든 디퍼런셜 오일이든 7만 킬로 전후로 교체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점화 코일,
점화 코일 같은 경우는요, 4기통은 4개가 들어가고 6기통은 6개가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. 점화 코일이 문제가 있으면 출력이 저하되가 차가 달달달달달 떨기 때문에, 또는 최악의 상황으로 엔진 경고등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예방 차원에서 10만 킬로마다 전후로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나는 뭘 교체해야 될까요?
얼굴.
오케이!